임용한의 거란전쟁사 서경 공방전입니다. 천십 년 십일월에 거란군이 압록강을 건넙니다. 성종이 친정을 하고 거란전쟁 사상 최대 규모의 병력이었던 것은 틀림없습니다. 거란전쟁에서 가장 길다면 길고 반전에 반전을 거듭하는 파란만장한 전투였습니다. 그 이전부터 이미 정찰기병대를 파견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약탈도 하고 전투도 하면서 자유롭게 움직이는데, 이 정찰기병이 십이월 구일에 벌써 평양 근처로 내려와서 중흥사를 불태워버립니다. 여기 보물이 많아요. 돈 되는 게 많거든요. 중흥사에 있는 승병 정도는 간단하게 격파했다라는 거죠. 공포감을 주기에 충분한 거죠. 십이월 십일 본대가 숙천에 도착합니다. 이때 서경 부유수였던 원종석이 막료들과 의논해서 항복 문서를 작성합니다. 이런 서경을 항복하자는 사람들이 싸우자는 사람들을 누르고 항복하려고 합니다. 당시 고려 정부는 서경을 구하기 위해서 지원병력을 보냅니다. 동북면에 있는 군대를 빼서 서경으로 급파합니다. 이 소식을 듣고 지채문이 화급히 서경으로 달려옵니다. 지채문이 달려왔는데 이미 서경은 항복파가 장악하고 있었기 때문에 성문을 열어주질 않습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서경이 항복하는 건 기정사실이에요. 지채문의 부대조차도 이 항복을 막을 수가 없어요. 이제 어떻게 해야 될까? 자, 지채문이 서경성에 진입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항복하겠다던 세력을 제압하지 못합니다. 이렇게 되자 지채문이 벼랑 끝 전술을 사용합니다. 바로 이 항복하겠다는 항복 문서를 받아서 돌아가던 거란 측 사신을 특공대를 보내서 살해해버립니다. 여기서 또 일이 묘하게 꼬여가지고 이렇게 되니까 서경에 있는 항복파들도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요. 어쩔 수 없이 싸울 것이다 라고 생각했는데 반대 결과가 나버립니다. 이 항복파들이 분노해가지고 지채문을 공격하게 됩니다. 그뿐 아니라 우리 이제 다 죽었다 하니까 싸우자던 사람들도 뭐 이게 기세가 눌려버렸던 모양이에요. 또 기분도 나빴겠죠. 외지에서 온 사람이 이 지역 주민, 지역 세력 무시하니까 이렇게 돼서 지채문이 거꾸로 성에서 추방돼서 도망치게 됩니다. 근데 여기서 묘한 일이 벌어지는데, 성종은 항복 사신 오던 사신이 죽었다는 걸 몰랐다고 그래요. 그리고 당연히 항복한다는 소식만 듣고 아마 누가 먼저 가서 그 얘기를 했나 봐. 야, 완세 그러고 서경을 지배할 행정관을 아예 임명을 해서 보냅니다. 어, 그리고 그러니까 행차도 거하게 하고 호위기병 일천기를 딸려 보내서 당당하게 들어오게 되죠. 이렇게 돼서 서경이 문을 딱 열고 이들을 받아들일 상황이었는데 바로 그들이 오는 날이었던 것 같아요. 시간은 정확히 모르겠죠. 아무튼 그들이 오고 있는 중에 탁사정의 동북면 본대가 도착해버립니다.
그리고 야들이 확 입성을 하니까 사실 뭐 항복하겠다는 사람들이라도 다 항복하는 게 마음이 편할 리는 없잖아요. 순식간에 서경의 분위기가 바뀌어버립니다. 탁사정 부대는 들어오자마자 아마 지채문도 같이 들어왔겠죠. 이 항복하겠다는 서경 부유수야 일당을 다 처단해버리고 서경을 항전 분위기로 바꿉니다. 여기서 끝난 게 아니죠. 항전하겠다고 해서 행동으로 보여줘야 됩니다. 바로 군대를 출동시켜서 일천기의 호위를 받으면서 오던 신임 거란측 서경 행정관 일행을 습격해버립니다. 이들이 거의 전멸하고, 그때 그 지휘하던 장군이 거란의 센 장군인데 걔는 간신히 살아서 도망갈 정도로 참담한 학살을 당합니다. 이렇게 되니까 성종은 분노할 대로 분노하고 서경은 이제 뭐 더 이상 뭐라 할 수가 없는 거죠. 싸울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거란군과 고려군의 일대 격전이 시작됩니다. 좋게 생각해서 방어력 튼튼 주민 파워, 거기다 동북면 군대까지 이렇게 돼서 강력한 성과 강력한 수비대가 만나서 이제 전투가 벌어져야 하는데, 이게 웬일이야. 탁사정과 지채문이 군대를 이끌고 성 밖으로 나갑니다. 이게 무슨 일이고 바보 아니냐 이렇게 하실 수도 있는데, 제 생각에는 일단 서경 주민들을 믿을 수가 없었기 때문인 것 같아요. 평양성도 약점이 하나 있는데 너무 넓어요. 너무 넓으니까 주민들이 다 분담해서, 거듭 말씀드린 이 주민들이 민간인이 아니고 고려 때는 서경군이 곧 무슨 몇 사단 몇 연 되니까 이 서경군이 이걸 막아야 되는데 항복파들이 여전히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그 중에 하나가 이게 문 열어 제끼면 끝나는 거예요. 지채문도 그렇게 해서 성 안에 들어갔잖아요. 그렇게 되니까 이 항복파들의 기세를 누르려면 일단 나가서 야전에서 적을 깨트려서 사기를 올려야 됩니다. 또 하나, 야전에서 적을 깨트려서 적을 대량 학살하면 이때부터는 항복하고 싶어도 못합니다. 이 두 가지를 노리고 탁사정이 야전을 택했던 것 같습니다. 근데 문제는 이 거란군과의 야전이 쉽냐는 거야. 이전에 강조가 통주성에서 왕창 깨졌는데 어쨌거나 밖으로 나갑니다. 이들이 야전 장소로 골랐던 건 임원역 주변이었습니다. 평양의 동쪽에서 북쪽에 있는 지역이죠. 그러니까 평양이 이제 북쪽 의주에서부터 쭉 내려오다 보면 숙천 지나서 평양을 오게 되는데, 동쪽으로 내려오는 길이 있고 서쪽으로 내려오는 길이 있는데, 동쪽으로 내려오는 길에 임원역이 있습니다. 이 임원역이라는 것은 어떤 곳이냐면 나중에 묘청이 묘청의 난 일으켜서 궁전을 지었던 대화궁이라는 궁궐을 짓고 수도를 삼는데 그 수도가 있었던 지역입니다. 지금은 이게 평양시 용성구역이라는 데인데, 여기 이제 위성지도로 보면은 평양의 서쪽 쪽은 좀 평야가 넓고요. 이 동쪽 지역에 보면 산으로 둘러싸인 작은 평야가 있는데, 간단히 말하면 산과 얕은 구릉으로 둘러싸인 평지가 있는 곳입니다. 그럼 왜 이곳을 전쟁터로 택했느냐? 우리가 기병 전투에 대해서 정말 잘못 알고 있는 상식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기병은 평원에서 싸운다.
어, 심지어는 지금도 뭐 남쪽 지역은 산악지대인데 무슨 기병을 쓰느냐, 심지어는 뭐 한반도는 온통 산인데 무슨 기병을 쓰느냐라고 말씀하시는 분이 계신데, 신라, 고구려, 태백산맥에서 기병 다 써요. 몽고군은 산 안 넘고 무슨 청나라 기병은 산 안 넘나. 말 안 타고 넘어가면 되지. 또 하나의 착각은 기병 전투가 벌어지는 평원은 그냥 장애물이 없는, 시야에 가리는 게 없는 지평선 보이는 아득한 평원에서 벌어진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뭐 그런 지역도 있겠고 그런 지역에서 벌어질 수도 있겠죠. 기병지휘관의 전술적 판단력에 좌우하는 전투는 지평선 보이는 평원이 아니라 사실은 얕은 구릉에 볼록볼록 솟아있는 그런 지역이 정말 기병을 위한 땅입니다. 제가 이게 기병 전투로 유명한 아르메니아 평원이라든가 또는 알렉산더가 기병을 키웠던 마케도니아 평원 이런 데 가봤는데 그런 곳이 절대 지평선 <laughs> 보이는 평원이 아니에요. 근데 여기는 이제 대진 특징이 꼭 무덤처럼, 그러니까 말이 쉽게 오를 수 있는, 제주도에 가시면 오름이라고 기생화산들 있잖아요. 그런 거 이제 동그랗게 되어 있는데 거기 한번 올라가 보시면 이제 말똥 조심해야 됩니다. 정말 말이 마음껏 올라다니거든요. 그런, 그런 무덤 같은 야트막한 언덕들이 또 공동묘지처럼 드문드문 놓여 있는 곳, 여기가 기병의 땅입니다. 왜 그러냐? 제가 이제 도면을 보여드릴 텐데 <laughs> 그런 영화 보시면 이렇게 여러 언덕에 탁 장수 하나가 말 타고 올라가서 딱 째리고 있는 뭐 이런 영화 장면 가끔 나옵니다. 몽고 기병 이런 거 영화 같은 거 보시면. 그러면 이제 적의 대군이 오다, 오 저기 있구나 하고 가는 거죠. 그런데 그 밑에 부대들이 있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쪽을 향해서 가요. 그런데 주변에 이런 언덕 저런 언덕 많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가다 보면 이쪽에서 튀어나오고 저쪽에서 튀어나와서 협공을 하는 겁니다. 근데 제가 이렇게 <laughs> 말씀드리면 저게 말이 되냐, 가는 놈은 바보냐, 그럼 저거 다 정찰하고 가지 그냥 가냐, 이렇게 말씀하실 텐데, 제가 지금 이 약도로 보여드린 건 그냥 그 기본 개념이 그렇다는 거고, 실제 전쟁은 그렇게 안 하죠. 내가 저쪽에 이제 누가 탁 말 타고 있어요. 이쪽에도 이쪽에도 매복 가능한 곳이 있어요. 그럼 어떻게 다 이쪽으로 병력도 보내고 병력도 보내고 정찰하면서 간다고요. 그런데 이제 뭐가 문제냐, 이렇게 언덕들이 있는데 여기 여기를 쑤시어서 정찰하다 보면 걔가 오는 거를 보고 이쪽 애들은 또 절로 가는 거죠. 그리고 저쪽으로 가면 또 일로 돌고. 이게 왜 중요하냐면 이거를 다 정찰하기 위해서 양쪽으로 돌고 돌다 보면 내가 지쳐버려요. 전투는 정말 남보다 십 미터 더 뛴 애가 불리한 거예요. 그리고 제가 이렇게 온다 또는 병력이 갈라졌다. 그때 나는 이 작은 언덕 뒤로 돌면은 쟤보다 오 분 빨리 돌 수 있다. 이 오 분이면 충분합니다. 그래서 병력이라는 건 정말 뭐 아무것도 모르는 깜깜한 밤에 복병이 일어나는 게 아니고, 내가 이쪽으로 갈 때 오 분이 걸리는데 이쪽으로 돌아다니니까 삼 분이 걸리면 이 분 만에 적의 측면을 기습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것은 그 현지 지형을 아는 애를 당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런 야트막한 무덤 같은 언덕이 있는 평원이 기병들의 땅, 기병들의 천국이라고 하는 겁니다. 탁사정과 지채문이 임원역을 전투 현장으로 결정했던 것도 이런 이유가 있었던 것이 분명합니다. 근데 문제는 이제 우리나라 땅은 그 정도로까지 이렇게 무덤 같은 언덕은 없는데 어쨌거나 산과 평야가 섞여 있으면 이런 작전을 쓰기가 좋죠. 이렇게 돼서 이곳에서 거란 기병과 고려 기병의 일대 전투가 벌어지게 됩니다. 야, 이거를 드라마에서 만들었으면 정말 멋있는데 요거는 내 생각에 아직 못 봤는데 만들기가 좀 힘들 것 같아요. 이게 기병 전투를 하려면 이게 구현하기가 쉽지가 않아서 뭐 화슬려나? 아이고 어쨌거나 뭐 요렇게 돼서 고려군이 대전투를 벌여 승리를 거둡니다. 근데 물론 쉽지도 않았어요. 왜냐하면 거란 기병들도 바보는 아니고 걔들도 그런 전투에 숙달했던 애들이니까 그야말로 정예병과 정예병이 부딪히는 건데 누가 더 지형에 숙달돼 있느냐로 가지고 승부를 내는 거죠. 그러다 보니 치열하고 고려군도 희생이 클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날 전투에 참전했던 승병부대가 있었는데 법원이라는 승려가 지휘를 했습니다. 역시 이게 전쟁터 가면 승병부대가 뭔가 다른 게 힘들고 어렵고 희생적인 전투는 다 이분들이 하시더라고요. 이날도 승병부대가 어떤 희생적인 모습을 보였는지 법원이 전사합니다. 그것은 그만큼 승병부대가 뭔가 미끼가 돼서 타격을 받았다는 건데 이들의 분전과 희생 덕분에 고려군이 승리하게 돼요. 거란군은 약 삼천 명의 희생자를 내고 패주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 기록엔 그렇게 돼 있는데 그렇다고 해서 거란군이 전멸한 건 아닌 것 같고 또 이선 부대도 있고 그러니까 이걸로 전투가 끝난 건 아니고 다음날 전투가 또 벌어집니다. 그런데 둘째 날은 고려군이 더 잘 싸웁니다. 아, 어제 한번 싸워봤잖아요. 사기도 올랐을 거고 이제 고려군의 약점이 실전 경험 부족인데 한번 싸워보니까 더 잘 싸우는 거죠. 이렇게 돼서 그날은 거란군을 더 세게 패주시킵니다. 이때는 어떻게 그 언덕과 지형에 의한 전술을 더 잘 썼는지 고려군이 거란군을 거의 포위했던 것 같아요. 이렇게 되니까 거란군이 패주하는 상황에서 북쪽 퇴로가 막혀버립니다. 그러자 이들이 동쪽, 대동강을 따라 동쪽으로 도주하기 시작합니다. 이걸 성안에서는 침을 삼키며 보고 있었겠죠. 그 모란봉 쪽은 높으니까 잘 보이니까. 거란군이 동쪽으로 도주한다. 이거는 다시 말하면 본대하고 떨어져서 죽음의 길로 간다는 소리예요. 이걸 보고 흥분해서 서경성 내에 있던 군대가 튀어나와서 이 패잔병을 추격하기 시작합니다. 전쟁터에서 제일 신나는 게 이런 거죠. 무려 사십 리를 쫓아갔다고 그래요. 근데 이렇게 사십 리를 쫓아가다가 어떤 일인지 역공을 받고 패주해버립니다. 그래서 이게 도, 추격하다가 너무 병력이 흐트러져서 그렇게 된 건지 아니면 거란군이 이 소식을 듣고 어디 부대를 보내가지고 역습에 걸린 건지는 정확치 않은데, 아무튼 두 번의 전투에서 다 이겼는데 이 마지막 추격전에서 타격을 입고 고려군이 거꾸로 이제 서경성 안으로 후퇴해서 들어오게 됩니다. 이제는 야전은 못하고 서경에서 수성전을 해야 되는 상황이 돼버렸어요. 어떻게 보면 절반의 성공인데 탁사정이 고민에 빠집니다. 야, 이거 나가서 본때를 보여줘서 서경의 항복파를 제압하고 완전히 기세를 잡으려고 했는데 이게 이제 이긴 듯 진 듯 해서 방어전으로 돌아섰단 말이죠. 그러다 보니까 본인이 이제 불안해졌던 것 같아요. 이거 어떡하나, 배신 때리면 어떡하나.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됩니까? 다시 한번 나가서 본때를 보여줘야 합니다. 생각해보면 거의 이길 뻔 했잖아. 그러니까 한번 더 싸우자. 이렇게 나가려고 하는데 그러다 보니까 좀 사람들이 주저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서경성 안에 있던 강력한 부대 하나를 스카우트합니다. 그게 누구냐면 발해군으로 이루어진 대도수의 부대였어요. 후삼국 시대 말기에 거란이 발해를 멸망시킵니다. 그러자 발해 왕자였던 대강현이라는 사람이 유민을 이끌고 고려로 귀순하게 되죠. 이들이 왕건에게 엄청난 이제 그 도움을 주게 돼요. 그래서 왕건은 이들을 청천강 지역에 배치해서 북쪽 방어군으로 삼습니다. 이들이 일 차 거란전쟁 때부터 주로 안주 지역에서 맹활약을 했는데 아마도 청천강 지역이 떨어지면서 후퇴해서 서경으로 들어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탁사정이 이들을 찾아가서 설득을 합니다. 이게 이렇게 있으면 안 된다. 나가 또 싸워야 된다. 어떻게 싸우냐. 그날 야전에서 거란군이 이기니까 성종이 평양 가까이 와서 평양성 서문 쪽에다가 이제 본진을 세웁니다. 이 평양성이 동쪽하고 서쪽으로 고구마처럼 길게 늘어져 있는데 동쪽은 산악이 좀 험하고 서쪽이 좀 평지예요. 그러니까 서쪽에다 대군을 주둔시키기가 좋죠. 그래서 거기에 성종이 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탁사정이 대도수한테 그러는 거예요. 네가 먼저 동문으로 나가서 쳐라. 그러면 거란군이 너를 공격하자고 몰려들 것이다. 그 틈에 내가 서문으로 나가서 성종의 친영을 습격하겠다. 음, 이게 굉장히 위험한 전술이고 발해군 보고 미끼가 되라는 건데 사실 이게 전쟁 때 제일 힘든 게 이게 미끼 되는 거예요. 아무도 안 하려고 하고 서경 주민들은 더더욱이 안 하려고 하겠죠. 그런데 이들이 누구예요? 발해 사람들이잖아. 거란의 한 맺힌 사람들이라고. 그러니까 대도수가 용감하게 하기로 한 모양이에요. 그래서 밤에 동문을 열고 나가서 거란군을 습격합니다. 예상대로 거란군이 몰려들면서 이들을 겹겹이 포위하게 되죠. 자, 이때 탁사정이 출연해 줘야 됩니다. 탁사정이 서문으로 나가요. 서문으로 나가서 북쪽으로 가서 거란 성종의 진영을 공격해야 되는데 이 아저씨가 군대를 남쪽으로 돌리더니 내빼버립니다. 탁사정은 서경 방어전이 불안하다는 걸 알고 내뺄 생각으로 처음부터 작전을 짰던 거예요. 그래서 대도수를 동문으로 내보내서 미끼를 만들고 포위망이 느슨해진 틈에 나가서 남쪽으로 튀어버립니다. 이렇게 되자 대도수는 거란군에게 겹겹이 포위되어서 항복하게 됩니다. 이게 참 역사의 아이러니라는 게, 그래서 대도수와 발해 주민들이 거란의 포로가 되는데 거란군은 이들을 학살하지 않고 데려가서 요양성 주변에다 땅을 주고 이곳을 지키게 합니다. 그곳은 저 당나라 때 발해 주민들이 살다가 나중에 대조영이 탈출해서 다시 저 만주 간도 쪽으로 가게 되는 그 전에 있던 곳인데, 결국 <laughs> 어떻게 보면 대도수는 거란의 포로가 되는 바람에 고려를 떠나서 자신들이 살던 땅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참 이런 게 역사의 아이러니인 것 같아요. 그 뒤로는 이분들에서 이제 소식을 알 수가 없습니다. 다음날 아침에 서경 주민들은 정말 황당한 상황을 맞이하게 됩니다. 동북면 군대는 튀었죠. 그들이 제일 믿었던 전투의지 왕성한 발해 용병부대, 용병부대랑은 좀 미안하네. 발해 부대는 고스란히 항복해버렸죠. 이제 남은 건 서경 주민 방어군밖에 없어요. 근데 더 황당했던 것이 이 지휘부도 없어요. 원래 지휘부는 항복파가 숙청해버렸고 나중에 탁사정이 들어와서 항복파를 숙청해버렸습니다. 그러니까 서경의 고위 관련 다 없어진 겁니다. 이렇게 되자 주민들이 중간 관료급에서 이제 지도자를 뽑습니다. 그래서 녹사했던, 그러니까 녹사라고 하면은 그냥 중급 관리 정도인데, 그리고 녹사했던 조원, 그리고 진장이라고 서경의 군 책임자가 사단장이라면 대대장쯤 되는 사람이 이제 진장인데, 그 진주 출신이었던 강민첨이라는 양반이 진장으로 와 있었습니다. 이 둘을 이제 지도자로 추대를 합니다. 조원과 강민첨은 항전파였던 것 같아요. 근데 이게 항전파가 아니었다고 해도 이미 뭐 사신 죽였지, 군대를 뭐 몇천 명을 죽여놨지, 이쯤 되면은 항복하는 건 불가능합니다. 이제 항복하면 그동안 거란군이 희생을 많이 당했기 때문에 살인적인 보복을 하게 됩니다. 아, 거란 성종이 서경이 중요하니까 야, 이럴 때 약탈하지 마라. 내가 저기 돈으로 다른 거 보수로 저기 다른 거로 갚아줄게. 아니면 성에 딱 입성하면서 군대 쫙 깔아가지고 치안 유지하고, 황제가 친정했잖아요. 그러니까 딱 하고, 물론 세금은 좀 뜯겠지. 그래서 세금을 뜯어도 합리적으로 뜯어가지고 딱 분배해주고 주민은 건드리지 마라. 이러면 참 멋있잖아. 영화에서 보면 이제 살라딘이 예루살렘 들어갈 때처럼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근데 이게 생각처럼 이게 쉽지가 않아요. 안 되는 이유가 있어요. 왜냐하면 이게 유목민 군대나 이런 군대들은 누가 죽고 이렇게, 이렇게 되면요, 돈만 받아갖고는 안 돼요. 가서 이 얘들의 아드레날린도 만족시켜 줘야 돼요. 그러니까 그래도 하, 싸우지 않고 항복한 부대를 이렇게 대우해 주는 거는 그렇게 해야 다른 도시들도 쉽게 항복하기 때문에 내가 죽기 싫으니까 그런 건 받아주는데, 기왕에 전투 벌어지고 내 친구도 죽고 나도 고생했어, 이렇게 되면 아드레날린 풀어줘야 됩니다. 그냥 돈만 주면 안 돼요. 그러니까 가서 뭐 불지르고 약탈하고 하게 해줘야만 돼요. 어떻게 인간으로 그럴 수 있냐 싶지만 이때는 사람들이 그랬어요. 그리고 이걸 못하게 하면 다음부터 안 싸웁니다. 그 나중에 정말 무슨 일을 저질지 몰라요. 그러니까 일단 전투가 벌어진다면 항복한다는 게 불가능합니다. 결국 서경 주민들은 조원과 강민첨의 지휘 아래 필사의 방어전을 폅니다. 이것도 이제 드라마에서 어떻게 할지 모르겠지만 하여간 필사의 공성전, 수성전이 벌어지는 거죠. 이렇게 정확히는 모르지만 한 삼, 사일은 싸웠던 것 같아요. 근데 어디서 이제 기록이 좀, 기록이 너무 자세하지 않은데 제가 좀 드라마적인 상상력을 더하자면 이 수성전도요, 몸으로 하는 게 아니라 장비들이 있어야 돼요. 뭐 방어기구도 만들고 뭐도 해. 근데 방어기구도 박살나고 병사들도 줄고 이제 성벽 여기저기 구멍이 보이고 이제 한 번만 더 총공세라면 막아낼 방법이 없다. 막 이런, 이런 불안감이 들기 시작하고 이렇게 되니까 주민들이 다시 웅성웅성해지면서 항복파들이 다시 이제 기세를 올리게 되고, 그럼 야, 우리가 이렇게 돼서 항복하면 다 죽는단 말이야. 항복파들이 다른 제안을 하는 거죠. 저 다 이게 주전파 때문이다. 쟤네들을 미리 잡아서 목 따고 묶어서 보내자. 너희들을 제물로 우리들이 살겠다. 이런 식으로 나올 수도 있는 거죠. 야, 어떻게 그럴 수가 있느냐. 같은 주민들끼리 음, 사람이 목숨을 위협받게 되면 무슨 짓이든 합니다. 이렇게 되는데 조원이나 강민첨이 이 상황을 통제할 수도 없게 되고 흉흉하고 거의 반란 직전이고 주민들은 내분이 나고 성벽에는 방어구가 없고, 자, 이렇게 된 위기, 바람 앞에 등불 위기의 상황. 이제 서경은 이 위기를 어떻게 극복해야 되는가?